오늘 여러분이 읽으실 분량이 31장에서부터 35장입니다. 출애굽기 31장에서 35장까지 보고요. 31장 성전 건축하는데 두 명이 나오죠. 두 명이 나옵니다. 브살렐이 나오고 오홀리압이 나옵니다. 브살렐 그 유다지파입니다. 유다지파고 금이나 은이나 놋을 가지고 만드는 걸 합니다. 금이나 은이나 놋을 가지고 만들고요. 오홀리압 단 지파인데 조각하고 아주 공교한 일을 그렇게 합니다. 출애굽기 31장 3절에 그 31장 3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을 충만케 줬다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의 영을 충만케 줬다. 무슨 일을 하느냐, 누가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보다 누가 하느냐보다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내가 지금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냐 아니냐, 내가 지금 주회를 감당하고 장로, 안수집사, 권사, 집사, 찬양, 교사, 주방, 여러 가지 재정 다 일을 감당해 나갈 때에, 교회 이런데 저런데 봉사하면서 일을 감당해 나갈 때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지 아닌지를 보려면 여러분 안에 기쁨이 있어야 돼요. 기쁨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은 기쁨이 있어요. 기쁨. 우리에게 정말 소중한 것이 기쁨이잖아요. 멀리서 교회 오고 갈 때 기쁘고, 교회 가서 예배 드리고 싶고, 기쁨이 있어요. 기쁨이 있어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충만해야 됩니다. 어제도 담임 목사, 부목사, 담임 목사 사모 셋이 눈을 엄청 눈 양이 많습니다. 봉천동 마당보다 여기 교회 본관 앞에가 더 도로까지도 이렇게 해줘야 되니까 엄청 많습니다. 그런데도 그냥 하는 게 그냥 하다 보면 재밌고, 또 이렇게 밀고 나가면 뭔가 또 기분도 개운한 것도 있고, 제 사택의 앞에 눈 치우는 거는 참 힘들고, 교회에 눈 치우는 건 또 기쁨이 있는 거예요. 기쁨. 여러분 속에 지금 기쁨이 있습니까?
전도할 때 기쁨이 있는 거예요. 야, 얼마나 나오냐 안 나오냐 보다 그 전도지를 줄 때 희망이 있고 기쁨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기쁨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야 됩니다. 32장은 금송아지가 나오죠. 모세를 기다리다가 지쳐서 일어난 일입니다. 모세를 기다리지 못했다라는 것은 마음이 조급한 게 아니라 본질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거룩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거룩하냐 거룩하지 아니냐는 조급할 때 보면 압니다. 답답할 때 보면 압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기다리지 못해서 답답하고 조급하다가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지금 여러분이 뭔가 조급하고 답답한 게 있다고 하시면 여러분의 거룩이 그때 드러나는 겁니다. 거룩이 드러나는 겁니다. 인내와 소망과 말씀을 붙잡고 가는 겁니다. 그게 거룩입니다. 거룩한 사람은 답답할 때 보면 압니다. 여러분이 지금 하는 일들, 또 여러 가지 재정 아주 어려울 때지 않습니까? 이때 거룩이 드러나는 겁니다. 거룩이 드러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장품을 다 버리거든요. 단장품을 다 버립니다. 자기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이 다 버려야 돼요. 불순종, 교만, 아집, 옛자, 불평, 단장품을 다 버리는 겁니다. 이게 조급할 때 보면 드러나는 겁니다. 조급할 때 보면 드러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 앞에 조급할 때일수록 거룩을 지키기를 바랍니다. 32장에는 모세의 중보기도가 나오고요. 생명책을 담보로 중보기도합니다. 살려달라고. 지도자가 그렇습니다. 지도자는 미우나 고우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목사가 강대상에서 계속 기도합니다. 이게 중보기도입니다. 중보기도는 하나님과 기도하는 대상 사이에 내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중보하는 것입니다. 34장에는 새 돌판이 나오고요. 새 돌판이 나오고, 첫 번째 돌판은 모세가 던져서 다 깨버리고요. 두 번째 돌판 하나님이 가지고 와서 오면 새겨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계속 주십니다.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계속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을 잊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지키게 하십니다. 말씀을 계속 주십니다. 35장은 읽어보시고요.
창세기부터 지금 1년 1독 범위에 맞게 지금 설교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느끼는 게 하나 있습니다. 화면 한번 보시면 제가 이걸 설교하면서 우리는 어떻게 복을 받을 것인가, 복에 관심을 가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믿을 것인가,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것인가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관심 가지는 것과 하나님과 관심 가지는 게 다릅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복을 받을 것인가, 우리는 어떻게 복을 받을 것인가 관심을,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믿을 것인가, 어떻게 우리가 살 것인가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다음 화면 보시면 성도들은 교회 나와서 나의 실제적인 어떤 부분을 설교를 통해 터치해 주기를 바랍니다. 위로가 필요하고 격려가 필요하고 어떤 실제적인 필요를 채워주길 바라는데, 하나님은 실제적인 필요보다 영적인 거룩을 요구하십니다. 우리는 교회 나와서 목사님 좀 위로해 주세요. 그게 우리는 은혜 받는 걸로 우리가 보지만, 하나님은 어떤 실제적인 필요보다 성경을 쭉 여러분 같이 이렇게 여기까지 읽으면서 왔고 몇 번을 우리가 읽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실제적인 필요보다 영적인 거룩을 요구하세요. 그럼 여러분은 나는 나의 필요를 구하는 사람인가? 늘 교회에 나오면 내 필요가 채워져야 되고, 나의 필요를 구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그 거룩을 구하는 사람인지 여러분 점검하는 그런 시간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 읽으면서 하나하나 그렇게 발견하시고 내 필요가 채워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에 우리가 가까이 다가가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어떻게 복받을 것인가가 아니라 내가 어떻게 믿을 것인가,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이 정말 그 관점을 가지고 은혜 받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 말씀 계속 창세기부터 어떻게 하면 복받을 것인가가 아니라 어떻게 하나님을 믿을 것인가, 어떻게 우리가 살아갈 것인가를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필요가 채워지는 시간이 아니라 교회 나와서 내 필요를 채우는, 내가 원하고 내가 은혜 받고 내가 만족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을 구하는 사람, 꼭 예배 시간에 설교가 아니라 진짜 교회 나와서 하나님의 거룩을 구하고 공동체의 거룩과 부흥을 구하고 그런 정말 본질적으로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 삶에 조급할 때, 또 내가 주의를 감당할 때 기쁨이 있는지 오늘 또 점검하고 또 은혜 받고 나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기도와 전도 불 활활 타오르게 하여 주시고, 한 번이라도 더, 한 명이라도 더 이 구호에 성도들 마음이 움직여지게 하여 주시고, 수요일날 난 예배 드리고 나가서 전도하고, 토요일날 나가서 전도하고, 주일날 나가서 전도할 때 기도와 전도 불 활활 타오르게 하여 주시고, 전도지 뿌리고 나갈 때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교회를 찾는 자, 이사온 자, 불신자, 낙심자가 꼭 교회 나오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 이 마당과 건물이 환하게 지역을 밝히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하는 모든 성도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루를 살아갈 힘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